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WS 솔루션 아키텍트 전소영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세계적인 배터리 생산 기업인 LG에너지솔루션의 Amazon Datazone을 활용한 데이터 머신러닝 거버넌스 혁신 전략을 김효중 책임님과 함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순서는 제가 AWS가 생각하는 데이터 머신러닝 거버넌스를 먼저 말씀드리고, 뒤이어 김효중 책임님이 LG에너지솔루션의 성공적인 구축 사례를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와 머신러닝을 쿠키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누구나 원할 때 이러한 맛있는 쿠키는 쉽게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어도 모든 구성원들이 데이터와 머신러닝 모델에 빠르게 접근하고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기업 문화와 환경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데이터와 머신러닝의 기업 문화와 환경을 민주화라고 합니다. 더불어 데이터 머신러닝 민주화는 기업의 성장을 가속화하는 강력한 힘이자 성공의 핵심 열쇠입니다. 그렇다면 민주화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과거에 우리가 상품을 사기 위해 재래시장에 직접 가야 했던 것처럼 원하는 데이터와 모델을 찾아 발품을 팔고 시간을 들여야 한다면 누구나 원할 때 손쉽게 전문가의 도움 없이 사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마치 쇼핑을 하듯이 원하는 상품을 쉽게 검색하고 언제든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데이터와 머신러닝 온라인 마켓이 혁신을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마켓에서 쿠키 생산자는 소비자에게 상품에 대한 정보를 투명하게 제공합니다. 언제까지 먹을 수 있는지, 무슨 재료로 만들었는지, 이걸 먹었을 때 위험하지는 않는지 이런 정보를 투명하게 제공하고 또 표시된 그 성분대로 생산해서 품질을 보장합니다.
이처럼 데이터 머신러닝 상품 생산자도 어떤 소스에서 어떤 처리로 그리고 주기가 얼마나 자주 데이터가 변경되는지, 그리고 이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또 개인정보와 같은 법적 규제 문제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투명하게 제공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투명한 정보 제공과 일관된 적용은 우리는 데이터 머신러닝 거버넌스라고 합니다. 마켓에 상품을 등록하는 시스템처럼 데이터 머신러닝에서도 이러한 생산자의 거버넌스 업무 부담을 줄이고 신뢰성을 높여주는 든든한 조력자의 역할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 AWS는 Amazon Datazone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AWS의 Amazon Datazone은 이를 모두 포함한 거버넌스 framework를 완전 관리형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Amazon Datazone의 핵심 포인트는 도메인과 데이터 포탈이 있으며, 이를 이용해 관리자는 몇 번의 클릭만으로 기업 내부의 구성원을 위한 데이터 머신러닝 마켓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로젝트는 생산자에게 마켓의 store 같이 매우 편리하게 자신이 소유한 자산을 게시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여기서 자산은 데이터와 머신러닝 모델이 될 수 있겠습니다. 게시된 자산은 소비자가 즉시 구매 가능하고 데이터 이동 없이 다양한 분석 도구와 머신러닝 도구를 통해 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김효중 책임님이 LG에너지솔루션의 성공적인 Amazon Datazone을 이용한 구축 사례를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LG에너지솔루션 김효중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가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저희가 겪었던 문제들이 무엇이었으며 이를 해결해가는 과정을 통해 저희의 데이터 ML 거버넌스 혁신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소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배터리 관리 total solution BMTS 사업을 본격화하며 신규 브랜드 비어라운드를 런칭하였습니다. 비어라운드는 고객 곁에 상시 머물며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차별화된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주행 데이터는 클라우드에 저장되고 다양한 예측에 활용되어 배터리 수명 등 다양한 정보들을 배터리 관리 앱을 통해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배터리 관리를 위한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가이드로서 고객분들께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충전 패턴을 분석하고 이를 통해 충전 편의를 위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고속 충전 기술 또한 BMTS를 통해 고객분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안전진단 솔루션을 통해 배터리에 문제가 발생하기 전 빠르게 조치하여 미연에 위험을 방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BMTS를 통해 잘 관리된 배터리는 높은 잔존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배터리 인증서 발급 서비스를 통해 정량화된 수치로 잔존 가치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조, 판매, 관리 및 인증까지 배터리 생애 주기 전반에 걸쳐 LG에너지솔루션은 여러분이 전기차와 함께하는 모든 경험이 행복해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속해 있는 배터리 데이터 인텔리전스 BDI 개발 담당 조직에서는 크게 네 가지 부분에서 비어라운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먼저 개인 고객분들께 배터리 수명 및 차량 운영에 유용한 정보를 앱을 통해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리스 업체들에게 전기차 배터리 분석 결과를 제공하는 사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 진단을 수행할 수 있는 단기 진단 서비스를 전기차 순회 정비 업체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경량화된 알고리즘을 차량의 BMS에 탑재하여 높은 수준의 온보드 진단이 가능해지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 중인 데이터 ML 플랫폼입니다. 수집 중인 필드 데이터는 비라이프케어 단말기로부터 수집된 데이터, 그리고 데이터 파트너사가 수집한 데이터, 그리고 저희 자회사인 크루에서 수집한 전기 이륜차 데이터가 있습니다. 다양한 데이터 소스로부터 전송받은 데이터들은 데이터 lake에 저장되고 각 서비스 요구사항에 맞게 처리되게 됩니다. 처리가 완료된 데이터는 데이터 warehouse에 저장되며 데이터 통합을 위해 Glue 데이터 카탈로그를 활용하는 비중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Warehouse의 데이터는 서비스 알고리즘의 입력 데이터로 활용되며 분산 처리를 통해 빠른 시간 안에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석이 완료된 데이터는 데이터 마트에 저장되게 되고 수집 데이터와 함께 알고리즘의 학습 데이터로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된 데이터들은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자사의 서비스로서 고객분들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시작된 저희 데이터 플랫폼은 이제 4년 차를 맞이하고 있고요. 수집된 45테라바이트의 배터리 데이터를 바탕으로 13종 이상의 알고리즘이 서비스되고 있으며 매일 1만 대 이상의 차량 데이터를 분석하여 고객분들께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속한 BDI 개발 담당 조직 산하에는 다양한 데이터 관련 조직들이 사업 담당과 밀접하게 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데이터를 기반으로 비즈니스 가치 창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사내 조직들과의 협업을 늘려가고 데이터와 사용자가 늘어갈수록 저희는 몇 가지 문제점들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먼저 접근 권한 관리 문제입니다. 저희 사내에 클라우드와 on-premise로 구성된 두 가지 데이터 분석 환경이 존재하고 on-premise 환경을 위해 클라우드의 데이터를 NAS로 복제하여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두 가지 환경을 위한 운영은 관리 포인트를 증가시키고 권한 부여 시스템의 부재는 사용자의 사용 편의성을 떨어뜨리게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compliance 및 규제 대응을 위한 고려가 미비한 상황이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데이터 discovery와 품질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데이터의 탐색과 이해에 대한 배려가 많지 않았습니다. 데이터가 증가하고 사용자의 유입이 늘어날수록 통합된 도구를 통해 데이터를 제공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필요성이 커져갔습니다. 데이터의 품질은 데이터 활용 여부 판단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품질 측정을 위한 정량적인 기준들과 품질 측정 결과가 사용자에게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문제점들, 데이터에 대한 권한 관리, 규제 준수, 그리고 데이터의 이해와 품질을 위한 통합된 시스템 도입에 대한 필요성이 커지면서 저희는 거버넌스 혁신 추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사내 배터리 데이터 통합을 주도하고 ML 환경을 연동하여 새로운 가치 창출 가속화가 가능한 생태계를 제공하고자 저희는 AWS의 DataZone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마켓 구축을 통해 데이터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의 장벽을 허물고 접근이 승인된 데이터에 자유롭게 접근하며 접근 이력에 대한 모니터링을 통해 법규 준수 및 감사에 대응이 가능하도록 하고자 합니다. 비즈니스 가치 창출의 가속화를 위해 ML 도구들 또한 데이터 마켓을 통해 연결하여 데이터와 ML 거버넌스를 통합 가능한 체계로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저희 거버넌스 구축은 AWS의 고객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효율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먼저 AWS D2E를 통해 기술적인 접근 이전에 다양한 고찰을 통한 요구사항 정립을 진행한 후에 EBA 프로그램을 통해 구현을 진행해 나갔습니다. 먼저 워크샵을 통해 기술적 기반을 다지고 BP 기반의 설계를 진행한 후 구축을 진행하였고, 구축 진행 과정에서 겪게 되는 기술적 어려움들은 AWS의 전문가분들의 도움을 받아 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저희는 일정 내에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데이터 마켓을 통한 거버넌스 구축에 대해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L 거버넌스 일원화입니다. 도메인 내에는 조직별 혹은 목적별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존재하게 되며 거버넌스 정책 및 구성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도메인 유닛 상위 소유자는 프로젝트들을 목적에 따라 분류하고 가장 핵심이 되는 정책을 수립하며 그에 대한 책임을 가지게 됩니다. 도메인 유닛 하위 소유자는 담당하고 있는 모든 프로젝트의 생성, 구성 및 정책에 대한 관리를 진행합니다. 또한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 개별 프로젝트 관리자를 지정하게 됩니다. 개별 프로젝트 관리자는 프로젝트 멤버를 관리하며 필요한 분석 도구들을 프로젝트 내에 연동하는 작업들에 대한 책임을 가집니다. 이러한 중앙 집중식 제어 체계를 위한 권한은 도메인 유닛 상위 소유자가 데이터 존을 통해 부여가 가능하게 됩니다. 생산자의 역할입니다. 생산자는 원천 데이터를 가공하여 게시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생산하게 됩니다. 데이터 통합을 위해 생산된 데이터는 일괄된 형식으로 제공되어야 되고요. 데이터의 이해를 위한 다양한 메타데이터와 함께 마켓에 게시되어야 됩니다. 데이터 존은 마켓에 게시된 데이터가 최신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자동 갱신 기능을 지원하며 Data Glue Quality와 같은 AWS 서비스와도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데모를 통해 생산자의 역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Identity Center와 사내 인증 시스템을 연동하여 회사 이메일 계정을 통해 데이터 마켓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생산자는 본인의 프로젝트에서 생산된 데이터를 데이터 소스로 등록합니다. 이번 데모에서 저희는 데모란 이름의 데이터 소스를 생성할 것이고요. 데이터 소스 유형을 선택한 후 생산자 AWS 계정에 data lake blueprint를 통해 생성된 환경을 선택해서 생산자 계정 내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게시하고자 하는 데이터의 실제 데이터베이스 이름 및 테이블을 지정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데이터베이스를 하나의 데이터 소스로 관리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원하는 데이터에 대한 소스 등록을 마치고 자산 게시는 프로젝트 inventory에만 추가해서 구독을 통한 권한 부여가 가능하도록 하고 메타데이터 생성에 Gen AI의 도움을 받고 Glue Data Quality에서 측정된 데이터 품질 정보를 연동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소스 실행을 통해 최신의 데이터로 유지가 가능하며 데이터 생산 일정에 맞춰서 자동으로 갱신될 수 있도록 설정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소스 생성 후에 실행을 통해 inventory에 자산으로 추가되고 이후 생산자는 데이터의 이해를 돕기 위한 다양한 메타데이터 정보를 입력하게 된 후 최종적으로 자산을 게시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생산자가 자산을 게시하는 과정까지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은 마켓의 생산과 소비입니다. 생산자가 게시한 자산은 데이터 소스 실행을 통해 최신으로 유지되게 됩니다. 소비자는 데이터 discovery 활동을 통해 필요한 데이터에 대한 구독 요청을 수행하고 생산자는 요청에 대해 검토 후 승인을 하게 됩니다. 데이터 접근에 필요한 접근 권한 부여는 데이터 존이 자동으로 수행하게 되고요. 소비자는 구독이 완료된 데이터를 소비자 프로젝트와 연결된 분석 도구를 통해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데모를 통해 discovery와 활용하는 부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비자는 데이터 마켓에서 키워드를 통한 자산 검색이 가능합니다. 검색된 자산에 대한 간략한 설명들을 확인 가능하고 특정 자산을 선택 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산의 세부 정보는 모두 생산자의 책임하에 작성되고 이를 통해 소비자는 데이터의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산에 대한 README 및 custom 메타데이터가 추가 가능하고 스키마 정보 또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키마 정보엔 column 및 설명들이 제공되며 비즈니스 용어집과 연동하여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용어집에는 해당 분야에서 사용되는 용어들에 대한 이해를 얻을 수 있으며 조직 내 일괄된 용어 정의를 통해 원활한 협력을 도와줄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 품질 측정 결과도 제공되며 품질 측정을 위해 사용된 세부 규칙들에 대한 정보 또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lineage를 통해 데이터의 이력을 시각적으로 확인하고 데이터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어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처리되어 왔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 discovery 활동을 통해 활용하고자 하는 데이터 자산이 선택되면 저희는 구독 요청을 통해서 해당 데이터에 대한 접근 권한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접근 권한이 요청된 뒤의 일입니다. 생산자는 자신이 게시한 데이터에 대한 구독 요청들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승인을 진행합니다. 누가 어떤 목적으로 데이터를 구독하고자 하든지 시스템을 통해 검토 후에 적절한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접근 권한의 부여는 게시 자산의 전체로도 가능하고 필터를 통해 선별적인 접근 권한 부여가 가능합니다. 필터는 column 및 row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며 사용 목적과 소비자의 정보 취득 권한에 맞춰 권한 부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일부 column을 제외하고 승인한다거나 시계열 데이터라면 특정 기간 동안에 데이터만 접근 가능하도록 권한 부여가 가능합니다. 데모에서는 미리 생성해둔 column 기반의 필터를 통해 요청에 대한 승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독 요청이 승인이 완료되면 프로젝트 내에 모든 사용자가 해당 자산에 대한 접근 권한을 얻게 됩니다. 데모에서는 일부 column만 접근 가능한 필터를 통해 승인이 진행되었고, 보시다시피 선별적인 접근 권한이 부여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소비자 프로젝트 내에 연결되어 있는 아테나 환경을 통해 해당 자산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데이터베이스에는 구독 승인이 완료된 자산들이 나타나게 되고 query 도구를 통해 데이터에 대한 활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렇게 소비자는 마켓을 통해 보다 쉽고 빠르게 원하는 데이터에 접근이 가능하며 생산자는 데이터의 통합 및 품질 관리를 통해 보다 양질의 데이터를 제공하게 합니다. 시스템 관리자는 보다 적은 노력으로 데이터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하고 또 운영 가능함을 앞서 데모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네, 데이터 ML 거버넌스 통합입니다. SageMaker 또한 데이터 마켓과 연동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내 ML 도구로서 SageMaker를 연동하고 데이터 구독, 승인 과정을 통해 Jupyter Notebook에서 마켓 내 자산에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ML 학습을 통해 생성된 모델과 같은 산출물은 마켓의 자산으로 등록이 가능하며 데이터와 마찬가지로 사용자들이 구독을 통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마켓의 ML 학습 과정 전반을 통합하여 저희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데이터 및 ML 거버넌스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데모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ageMaker랑 DataZone 통합 기능은 서울 region에 올해 안에 배포 예정이며 저희는 빠른 적용을 위해서 오하이오 region에서 먼저 사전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소비자는 아무런 자산도 구독되지 않은 상태이고 두 개의 자산만이 존재하는 마켓입니다. SageMaker에서도 간략한 데이터 discovery 활동이 가능하며 필요한 데이터에 대한 구독 요청을 SageMaker 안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구독 요청은 데이터 생산자가 승인을 해주게 되고요. 승인이 완료된 이후 그 데이터는 Jupyter Notebook을 통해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Jupyter Notebook에는 기본적으로 Athena 커넥터가 생성되어 있으며 query를 통해 데이터를 바로 데이터 프레임으로 넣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분석가는 데이터의 특성을 파악하고 필요한 분석 및 ML 학습 활동을 마켓을 통해 또 별도의 데이터의 이동 없이 진행 가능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거버넌스 모니터링입니다. 데이터 compliance와 규제 대응을 위해 데이터 접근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링이 필요한 데이터를 식별하고 이상 사용을 탐지하며 사용자의 사용 패턴을 통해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고자 합니다. 모든 데이터 이용 현황은 저장되며 시각화 도구를 통한 대시보드 구성으로 운영 효율화에 대한 insight를 파악하고자 합니다. 이상 동작에 대해서는 알람을 통해 관리자가 이를 인지하게 하고 즉각적인 대응을 통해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저희 모니터링 아키텍처입니다. 거버넌스의 대상이 되는 데이터가 저장된 S3의 모든 이벤트를 CloudTrail을 통해 감시할 수 있습니다. 아테나를 통한 접근 또한 CloudTrail과 저장된 query 이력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저장된 데이터 접근 이력 정보는 Glue를 통해 테이블의 형태로 변환되고 QuickSight를 통해 시각화된 레포트로서 제공이 가능합니다. 관리자가 즉시 인지하여야 하는 이상 활동의 경우에는 알람을 통해 바로 전달하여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저희 운영 중인 대시보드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아테나의 경우에는 과금의 단위인 데이터 스캔량을 중심으로 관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Workgroup 및 개별 사용자별로 나누어 데이터 스캔량을 확인하고 있고 query 수행 시간에 대한 정보를 통해서 얼마나 무거운 query들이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query 최적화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Workgroup별로 데이터 스캔량 확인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조직별 데이터의 활용 정도에 대해서도 파악이 가능합니다. S3 같은 경우에는 보안적인 측면을 중심으로 대시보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사용자별 접근 빈도를 통해 이상 동작 여부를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heatmap 방식으로 표현해서 접근 빈도에 대해서 두드러지게 표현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각 데이터 소스별 접근 이력도 파악이 가능하고 사용자들이 주로 어느 데이터 소스에 대한 이용이 많은지 파악이 가능합니다. IP 기반으로 데이터 접근 이력이 모니터링 되고 있으며 사외에서 발생하는 접근에 대해서는 누가 어디서 접근하고 있는지에 대해 확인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향후 로드맵입니다. 데이터 마켓 사용자를 현재 저희 담당 조직 내에서 타 담당 및 사업부까지 확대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지속적인 사내 데이터 통합을 추진하고 SageMaker, QuickSight와 같은 분석 도구들을 마켓에 연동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증대하고자 합니다. 더불어 Gen AI를 활용해서 데이터 분석에 대한 기술적 지식 없이도 자연어를 통해 데이터로부터 비즈니스 insight를 얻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해 나가고자 합니다. 예를 들면 여기 서비스 기획자가 한 명 있습니다. 새로운 서비스 계획을 위해 아이오닉 차량의 계절별 운행거리와 그에 따른 배터리 퇴화 정도를 알고자 합니다. 챗봇은 DataZone 내에 다양한 데이터, 카탈로그, 메타데이터, 그리고 사용자들의 사용 패턴들을 바탕으로 대답에 필요한 자산들을 찾고 구독에 필요한 경우 링크를 통해 바로 구독 요청이 가능하도록 제공합니다. 구독 승인이 완료되면 챗봇은 답변에 대한 결과를 시각화해서 사용자에게 보여줍니다. 사용자는 시각화된 데이터를 통해 새로운 insight를 발굴하고 이를 빠르게 비즈니스 가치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저희 데이터 ML 거버넌스 구축을 되돌아보면 두 명의 인원이 2달 정도의 시간을 오롯이 집중하여 이루어낼 수 있는 작업량이었습니다. 특히 데이터 마켓의 UI가 제공되고 구독 개시에 따른 권한 부여가 관리형 서비스를 통해 이루어지는 부분은 많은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는 주요 포인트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가능성들을 클라우드에서 빠르게 구현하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도들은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더욱 강력하게 발전시켜 나가게 되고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AWS를 통해 작게 시작해서 크게 성공하십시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